소수 부분 두 번째 시간이에요. 자, 이번에는 소수 부분이 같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해볼게요. x의 범위가 이건데 요 두 개가 소수 부분이 같다, x를 구하라. 이게 질문이야. 그러면 로그 x는 이게 백에서 천 사이니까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로그 x의 삼승은 삼이 앞에 내려오죠. 로그 x에 이거 대입해요. 그럼 얘를 계산을 하면 이거네. 그러면 소수 부분이 같다. 그래, 그럼 알파, 삼 알파 이게 같다. 그러니까 알파는 영이다. 이러면 안 되죠. 이러면 안 돼요. 왜 안 되냐? 여기에서 알파는 소수 부분 맞아요. 그런데 알파가 영과 일 사이거든. 얘를 세 배를 하면 이건 영과 삼 사이가 돼요. 이게 일과 혹은 이를 넘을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삼 알파가 소수다. 이렇게 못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못하는 거죠. 이제 알파의 범위를 구분해야 돼요. 자, 영과 삼 사이라면 요 삼 알파는 영과 일 사이, 일과 이 사이, 이와 삼 사이가 가능하죠. 그러면 자, 삼 알파가 영과 일 사이라면 그러면 얘가 소수 부분 맞죠? 그럼 여기에 알파와 삼 알파가 같다. 그러면 알파가 영이야. 이제 알파의 영을 여기다 대입해요. 그러면 로그 x가 이니까 x 구할 수 있다. 자, 얘는 맞아요. 그 다음에 삼 알파가 일과 이 사이면 여기에서 일을 빼야 소수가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에 알파와 여기서 일을 뺀 삼 알파 빼기 일, 요게 소수야. 그럼 요게 같다 이거죠. 얘를 풀면 알파가 이분의 일 나와요. 그럼 이분의 일을 여기에 대입해요. 그럼 로그 x 구할 수 있고 그러면 x 구할 수 있네요. 또 삼 알파가 이와 삼 사이면 여기에서는 이를 빼야 소수죠. 그러면 여기 알파와 여기서 이를 뺀 요게 같아야 돼요. 얘를 풀면 알파가 일 나와요. 알파는 소수거든. 영과 일 사이야. 그럼 얘는 안 되죠. 얘는 안 돼요. 그래서 x는 여기에 백과 요거 백 루트 십 요렇게 두 개 나와요. 그런데 이렇게 풀면 이게 만약에 알파의 범위가 많아지면 뭐 이게 한 오쯤 되면 오 알파 되면 많아지겠지. 이러면 문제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안 풀고 다르게 풀어요. 자, 다르게 풀게요.
어떻게 하냐? 로그 x가 이 더하기 알파야. 그런데 로그 x의 세제곱은 정수 부분이 뭔지는 몰라도 소수 부분은 알파예요. 그러면 빼면, 밑에서 위에를 빼면 빼면 정수가 되겠죠. 자, 빼면 정수, 이게 포인트예요. 알파 알파 같으니까 여기서 이걸 빼면 정수만 남잖아. 그러면 그게 정수가 되는 거죠. 자, 로그 x의 세제곱 빼기 이거야. 그러면 삼이 내려와요. 이거 계산하면 이거죠. 요 놈이 정수다 이거죠. 이게 정수야 돼요. 그러면 로그 x가 이 더하기 알파니까 이게 로그 x의 범위죠. 그럼 여기 두 배 해요. 이제 이 로그 x가 정수예요. 그럼 사와 육 사이인데 육은 아니에요. 그럼 정수는 사와 오 가능하죠. 그러면 이를 보내요. 이제 x 구할 수 있네요. 이렇게 구하면 쉽게 구할 수 있겠죠. 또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것과 얘가 소수 부분이 같대요. 얘를 만약에 아까 처음 한 식으로 하면 범위가 엄청 많아져요. 이 오 때문에 이렇게 하지 말고 빼면 정수이다. 이걸 이용하자. 그러면 로그 x의 제곱은 이렇게 돼서 이게 정수 더하기 소수야. 그 다음에 로그 x의 오승도 오 내려오고 이게 정수 더하기 소수인데 요 베타 소수 부분이 같대요. 그럼 우린 빼면 정수다. 요걸 이용할 거야. 자, 뺄게요. 아래에서 위를 빼면 베타가 지워지겠다. 얘는 계산을 하면 이건데 이게 베타가 지워져서 이게 정수가 되는 거죠. 자, 이게 정수가 돼요. 삼 로그 x가 정수예요. 그런데 x의 범위가 이거니까 로그 x의 범위는 요거죠. 자, 이게 세 배 해요. 세 배 했어요. 육에서 구래요. 그런데 이게 정수야 돼요. 그러면 이 사이의 정수는 육, 칠, 팔밖에 없네요. 그럼 이제 삼이 건너가서 로그 x 구할 수 있고 마저 x 구할 수 있는 거죠. 자, 소수 부분이 같다. 빼면 정수다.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합이 일 나온다. 요걸 해봅시다. 합이 일 나온대요. 얘와 얘의 소수 부분이 로그 x가 이거죠. 이게 십에서 백이니까 그러면 로그 x의 제곱은 이가 앞에 나와서 요 계산을 하면 이렇게 돼서 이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알파, 여기에 이 알파 두 개 더해서 일 나온다. 이거 아니죠? 이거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요게 소수란 보장이 없거든. 요게 일을 넘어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번에는 자, 합이 정수다. 요걸 이용할 거야. 로그 x가 일 더하기 알파야. 로그 x의 제곱은 이 로그 x고 이건 n 플러스 베타인데 알파 더하기 베타, 이게 소수 부분의 합이죠. 이게 일 나온대요. 앞에 정수, 정수, 요거 합이 일, 그럼 합이 정수죠. 자, 더하면 정수다. 요걸 이용해야 돼요. 자, 좌변, 우변을 더해봐요. 그러면 삼 로그 x인데 요거 합이 이게 알파 더하기 베타가 일이니까 이건 이가 돼서 얘는 정수가 되겠죠. 그런데 로그 x의 범위가 뭐예요? 십에서 백이니까 로그 x는 일에서 이가 돼요. 그러면 여기 세 배 해요. 삼 로그 x는 세 배 했어요. 이게 정수니까 이거 삼, 사, 오 가능하지? 삼, 사, 오, 여기 육은 아니야. 그러면 삼, 사, 오 가능하니까 삼이 건너가요. 그러면 x 구할 수 있는 거죠. x가 이렇게 나오겠다. 자, 소수 부분의 합이 일이면 더하면 정수다. 이걸 이용하자. 자, 이제 마지막이야. 정수, 소수. 자, 로그 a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이 방정식의 근이래요. 그럴 때 k를 구해보라. 이게 질문이야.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 삼분의 십칠, 두 근의 곱 삼분의 k죠. 얘를 그냥 풀면 미지수가 m, 알파, k. 이거 그냥 못 풀죠. 그냥 풀 수가 없는데 m이 정수다. 이게 포인트가 돼요. 자, 정수와 소수예요. 그러면 삼분의 십칠을 만들려면 정수 부분이 뭐나? 오죠. 오가 정수야. 나머지 소수가 이거죠. 그러니까 m이 오네요. 알파가 삼분의 이야. 그럼 m과 알파를 곱을 하면 이게 삼분의 k. 그러면 k 구할 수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할게요.